안녕하세요. 회로이론 첫 번째 시간에 대한 복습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복습 내용은요. 자, 첫 번째 기초 이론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전류, 전압, 저항에 대한 정의식이 있고요. 자, 첫 번째 전류라는 거는 자, 전하량을 시간으로 나눈 값이 전류로 정의가 되고요. 자, 이때 전류에 대한 정의식에서 보실 게, 자, 전류의 단위는 암페어 라는 단위를 쓰는데, 이때 암페어와 같은 단위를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암페어와 같은 단위는, 자, 이 전하량의 단위는 쿨롱이라는 단위를 쓰고요. 그래서 나누니까 per. 그 다음 시간은 기본 단위는 뭘 쓰냐면 초라는 단위를 씁니다. 그래서 암페어와 같은 단위는 쿨롱 per sec가 서로 같은 단위다. 그래서 첫 번째 전류에 대한 정의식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전압에 대한 정의식. 자, 전압이란 거는 한 일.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한 일이란 건 전기가 한 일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전기가 한 일은 전력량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전력량을 전하량으로 나누시면 이게 전압이 되고요. 자, 이때 이 식도 알고 계셔야 되지만, 자, 위에처럼 자, 단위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럼 전압과 같은 단위, 전압의 단위는 볼트라는 단위를 쓰고, 자, 볼트와 같은 단위는 뭐냐? 자, 우리가 전력량은, 자, 실무에서는 킬로와트 아워를 쓰지만, 자, 실, 예, 이론적으로 전력량의 단위는 줄이라는 단위를 씁니다. 그래서 줄 per 쿨롱이 전압과 같은 단위다 알고 계시고, 자, 세 번째 정의식은요. 자, 저항에 대한 정의식이에요. 자, 저항인데 앞에다가 전기란 말까지 좀 써놓으시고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저항은 이 전기 저항을 나타내고, 줄여서 저항이라는 표현을 쓴다. 자, 이 저항이라는 거는 에너지를 소비하는 소자, 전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소자를 나타내고, 자, 단위는 옴이란 단위를 쓴다. 자, 그럼 이 저항에 대한 정의식을 보시면 저항의 정의식은 노. 자, 이때 이 노란 건 뭐냐면 고유 저항을 나타냅니다. 자, 고유 저항, 물질마다 갖고 있는 전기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유 저항에, 자, 길이 L, 길이와는 비례 관계에 있고요. S, 단면적과는 반비례 관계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거는 이제 고유 저항의 단위를 물어보는데, 자, 일단 저항의 단위는 옴, 그 다음 고유 저항의 단위는 옴 미터라는 단위를 쓰고, 그래서 이 저항의 단위 좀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저항은 길이와는 어떤 관계냐? 자, 길이가 길어지면 저항값은 커지고 작아지면 작아지죠. 이때 이 관계를 비례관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항은 길이와는 비례관계에 있고, 자, 단면적을 보시면 단면적이 커지면 저항값은 작아지고, 반대로 저항, 단면적이 작아지면 저항값은 커, 예, 커지는 효과를 갖고 있어요. 반대죠. 그래서 이 단면적과는 저항은 반비례 관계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항은 길이와 비례, 단면적과 반비례 관계에 있다. 그래서 이 기초이론에 나오는 자, 전류, 전압, 저항에 대한 정의식을 좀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기초이론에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더 뭐냐면 옴의 법칙이 있어요. 그래서 옴의 법칙이란 거는 자, 방금 전에 봤던 전류, 전압, 저항의 관계를 나타내는 법칙이 옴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 옴의 법칙은 전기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되고요. 자, 그럼 전류와 전압과 저항은 어떤 관계에 있느냐? 자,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이다가 이게 옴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전류는 전압과 비례관계 있고 단면적과 아, 저항과 전류는 전압과 비례관계 있고 저항과 반비례 관계에 있다는 게 이게 옴의 법칙을 나타내고요. 하도 중요하다 보니까 이 식을 전압에 대한 식, 저항에 대한 식도 바로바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 전압은 전류와 저항이고 저항은 전류분의 전압이다. 자, 이게 옴의 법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이건 기초이론에 나왔던 내용이고요. 자, 일 장으로 넘어가면 직류회로와 교류회로가 있는데, 자, 지난 시간에는 직류회로만 봤어요. 그래서 직류 회로란 거는 디씨, Direct Current라고 하고요. 자, 우리가 건전지 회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건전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존재를 하죠. 그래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기가 갈 때 회로를 직류라고 하고요. 자, 이때 직류에다가 방금 전에 봤던 저항을 답니다. 그래서 저항을 한 줄로 다느냐, 두 줄 이상으로 다느냐를 따라서 한 줄을 달면 직렬, 두 줄 이상으로 달면 이걸 병렬 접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직류를 투입했을 때 저항을 직렬 접속할 때를 먼저 볼게요. 자, 그래서 직렬 접속을 하면, 자, 일단 직렬 나오면 나중에 교류로 넘어가셔도 이 직렬 나오면 특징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변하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직렬 나오면 먼저 기억하실 게 전류가 일정하고 전압이 분배된다는 거는 예, 먼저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렬 나오면 전류가 일정, 전압이 분배되는 걸 머릿속에 갖고 계시면서, 자, 이때 첫 번째 합성저항 구합니다. 자, 직렬로 알 원과 알 투 두 개의 저항이 있을 때 직렬로 연결하면 합성 저항은 어떻게 하냐? 자, 두 개가 있으면 알 원 더하기 알 투. 자, 세 개가 있으면 직렬로 연결되어 있으면 알 원 더하기 알 투 더하기 알 쓰리. 자, 근데 이렇게 외울 수가 없죠. 그래서 직렬에서 합성 저항은 어떻게 구하냐? 그냥 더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특수한 경우가 있어요. 저항값 오 옴짜리가 천 개 연결되어 있다. 그럼 오 옴을, 오 옴짜리를 천 개 있으면 천 번 더해야죠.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항값이 같은 경우는요, 하나의 저항값을 개수로 곱하셔도 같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직렬에서 합성저항은 그냥 더한다. 크기가 같으면 개수를 곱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전류는 일정하기 때문에 전체 전류나 일 번에 흐르는 전류, 알 원에 흐르는 전류 아이 원이나 알 투에 흐르는 전류 아이 투나 다 일정한 같은 값을 갖게 되고, 자, 이때 회로에서 아이 원, 알 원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고 해도 그냥 뭐 구하시면 되느냐? 전체 전류 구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전체 전류는 옴의 법칙에 의해서 저항분의 전압으로 구하고, 전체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전체 합성 저항분의 전체 전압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류는 일정한 값을 갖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전압은 예, 분배된다. 그래서 전체 전압이 일 번과 이 번에 알 원에 걸린 전압 브이 원, 알 투에 걸린 전압 브이 투로 서로 분배가 됩니다. 자, 그럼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각각에 걸리는 전압을 다 더하면 예, 전체 전압과 같은 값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합성저항은 그냥 더하고 전류는 일정하고 전압은 분배된다가 나오고요. 자, 근데 이때 직렬에서 가장 많이 구하는 게 뭐냐면 알 원에 걸린 전압 브이 원 또는 알 투에 걸린 전압 브이 투를 구할 때가 많고요. 자, 조건을 보시면 자, 일 번의 저항값, 이 번의 저항값, 전체 전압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조건이 나왔을 때 일 번에 걸린 전압, 이 번에 걸린 전압을 구하라 할 때가 많고요. 자, 이때 일 번에 걸린 전압을 구하라면 자, 알 원 플러스 알 투 전체 전압 곱에 알 원이라는 식을 대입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V는 아이알, 여기서 일 번 전체 전류, 브이 원 전체 전류, 일 번의 저항값 넣고 정리를 해준 거고요. 자, 그럼 이 번에 걸린 전압을 구하려면 알 원 플러스 알 투 전체 전압 곱에 알 투라는 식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걸 뭐라고 하면 이거를 전압 분배 법칙이라고 해요. 그래서 직렬에서 전압이 분배되는 법칙에 대해서 전압 분배 법칙이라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요. 자, 직렬에서 전압이 분배될 때 일 번을 구하라 하면 여기 몇 번이냐? 일 번이 들어갑니다.
이 번을 구하라 그러면 여기 이 번이 들어가요. 자, 그러면 저는 이걸 어떻게 표현하면 자기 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직렬에서 전압이 분배될 때 위에 누구 거 들어간다? 자기 거 들어간다. 그래서 직렬에서 전압 분배 법칙을 설명하는 겁니다. 자, 이게 직렬에 대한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 저항을 병렬 접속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직렬과 병렬은 서로 반대입니다. 그래서 직렬에서 나왔던 특징이 병렬에서는 반대로 나온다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자, 순서를 설명하면, 자, 병렬에서는 병렬도 마찬가지로 특징을 먼저 봅니다. 직렬에선 전류가 일정하고 전압이 분배됐다면 병렬에선 반대로 전압이 일정하고 전류가 분배된다. 자, 이 병렬에 대한 특징 먼저 기억을 해두시고요. 자, 그럼 병렬 접속을 하면, 자, 직렬에서 합성저항 구했죠. 자, 병렬에서 합성저항은, 자, 합성저항을 구하는 게 아니고 먼저 뭘 구하느냐? 합성저항의 역수를 구합니다. 그래서 병렬에서 합성저항의 역수는 알 원의 역수, 알 투의 역수를 더한 거와 같아요. 그래서 합성저항의 역수는 각각의 역수를 더한 거와 같은 값을 갖게 됩니다. 자, 근데 요 합, 저항의 역수란 값이 있어요. 저항의 역수는 G라고 하고 컨덕턴스라고 합니다. 그럼 합성저항의 역수는 합성 컨덕턴스, 알 원의 역수는 지 원, 알 투의 역수는 지 투라는 표현에서 더한 값이 같기 때문에 합성저항의 역수를 구하라고 하지 않고 합성 컨덕턴스를 구하라고 해요. 예. 자, 그럼 이 식을 합성저항에 대한 식으로 고치면 요 식을 다시 어떻게 해주시면 되느냐? 역수 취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병렬에서 합성저항을 구하라 하면요, 밑은 알 원 플러스 알 투분의 알 원 곱하기 알 투에 대한 식으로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직렬에서는 그냥 더하고 병렬에서는 두 개 기준입니다. 밑은 더하고 위는 곱한 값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근데 문제에서 세 개가 나왔다. 그럼 세 개 나왔을 때는 역수로 더한 값을 다시 역수 취해 주시는 게 빠릅니다. 어차피 계산기가 할 거기 때문에. 자, 그래서 병렬에서 합성저항 두 개 기준일 때 밑은 더하고 위는 곱해 주시고요. 자, 근데 특수한 경우가 있어요. 자, 아까 직렬에서 특수한 경우 저항값이 같으면 개수로 곱했다면 병렬에서는요, 크기가 같으면 하나의 저항값을 반대로 개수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병렬에서 합성저항 구하는 법이고요. 자, 이쪽으로 좀 넘어오면, 자, 이번에는 자, 아까 직렬선 전류를 구했죠. 자, 이번에는 병렬에서 전압을 먼저 볼게요. 자, 병렬에서 전압은 어떻게 되냐? 자, 병렬선 전압이 일정하기 때문에 전체 전압이나 일 번에 걸린 전압, 알 원에 걸린 전압 브이 원이나 알 투에 걸린 전압 브이 투나 다 일정한 같은 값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모든 기계 제품이, 아, 모든은 아니죠. 대부분의 기계 제품이 다 병렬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형광등, 티비, 냉장고, 에어컨 보시면 다 이백이십 볼트 일정한 전압이 걸리기 때문에 예, 우리가 쓰는 제품들은 대부분 병렬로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병렬선 전압이 일정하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전류. 자, 병렬에서 전류는 분배된다. 그래서 전체 전류는 알 원에 흐르는 전류 아이 원과 알 투에 흐르는 전류로 분배가 되고요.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 각각에 흐르는 전류를 다 더하면 무슨 전류가 된다? 전체 전류에 대한 값을 갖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것도 문제에 마찬가지로 예, 가장 많이 구하는 거는 아이 원과 아이 투를 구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문제 조건을 보시면 알 원, 알 투 전체 전류가 나왔을 때 일 번에 흐르는 전류 구하라, 이 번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 할 때가 많습니다. 자, 그럼 일 번에 흐르는 전류는요, 알 원 플러스 알 투 전체 전류의 곱에 알 투라는 식이 되고요. 이 번에 흐르는 전류를 구하라면 알 원 플러스 알 투 전체 전류의 곱에 알 원이라는 식이 됩니다. 자, 그럼 비교를 하면 아까 직렬에서는 전압이 분배될 때 일 번을 구하면 일 번, 이 번을 구하면 이 번이 들어갔다면 병렬에서는 반대로 전류가 분배된다. 이때 일 번을 구하고 싶으면 이 번, 이 번을 구하고 싶으면 일 번에 대한 값인 남의 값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직렬에서는 전압 분배될 때 자기 거, 병렬에서는 전류가 분배될 때 남의 거에 대한 값이 들어가요. 자, 이게 직렬, 병렬에 대한 부분이고요. 좀 하나만 말씀드리면요. 자, 문제에서 합성 저항을 구할 때가 많아요. 자, 그럼 다음과 같이 합, 회로가 있을 때, 자, 합성 저항을 구하라고 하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합성 저항을 구하라 하면, 자, 전원 측에서 바라봅니다. 자, 그럼 제가 여기 전원을 그리지 않았지만 이쪽에 단자라는 표시가 있을 거예요. 자, 단자라는 말이 있으면 그 단자 부분이 전원이 생략되어 있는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전원 측에서 바라보고 합성 저항 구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구해올 때 전원 측에서 바라봤을 때 전원 측부터 먼 곳부터 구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원 측에서 먼 요 부분부터 구해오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보시면 직렬이죠. 제가 숫자를 안 쓰니까. 예. 이거, 이거, 이거는 직렬이기 때문에 이거 직렬에 대한 합성 구해주시고, 자, 이 합성과 요 부분은 병렬이니까 병렬에 대한 합성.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와 세 개는 예, 직렬이니까 직렬에 대한 합성저항 그냥 더해준 값으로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성저항 구할 때는 전원 측에서 바라봤을 때 먼 쪽부터 구해 오시고요. 그리고 하나 더 주의점만 좀 말씀드리면요. 자, 단위를 좀 조심하세요. 특히 이 컨덕턴스란 값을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은데, 자, 저항의 단위는 옴이란 단위를 쓴다면, 저항의 단위는 옴을 쓰면 이 컨덕턴스의 단위는 옴을 뒤집어 놓은 모라는 단위를 씁니다. 또는 대문자 S를 써서 지멘스라는 단위를 써요. 자, 근데 문제에서 합성 컨덕턴스를 구하라 하면 좀 조심하세요. 이 모란 단위가 나오면, 자, 이렇게 합성 저항처럼 전원 측에서 바라봤을 때 먼 쪽부터 구해오는데, 이 합성 컨덕턴스는 저항의 역소자다 보니까 구하는 법이 반대입니다. 그래서 직렬에서는 밑은 더하고 위는 곱해 주셔야 되고요. 병렬에서는 그냥 더해준 값을 하고요. 자, 주의점은 뭐냐면 컨덕턴스를 구하라 하면 문제에서 나온 단위를 좀 확인을 해주세요. 그래서 컨덕턴스 구하라, 모라는 단위를 구하라 하는데 단위도, 문제에서 나온 단위도 모으면 이 컨덕턴스, 합성 컨덕턴스 구하는 법을 바로 따라 주셔야 되고요. 자, 컨덕턴스 구하라는데 이 부분에 대한 단위를 봤더니 옴이라는 저항의 단위를 썼다 하면요, 저항값을 구한 다음 역수 취해 주신 게 빠른 방법입니다. 그래서 정의식, 전류, 전압, 저항에 대한 정의식하고 옴의 법칙, 그 다음 직렬, 병렬에 대한 예, 회로 해석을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